안녕하세요. 임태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국과학영재학교 장영실전형 학생 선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과영이 지난해 처음 도입한 장영실 전형은 수학과학 전과목 지필고사 역량 중심으로 학생을 뽑는 일반 전형과 달리 특정 분야에 대한 탐구 역량이 뛰어난 학생을 뽑는 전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처음 시행되면서 예상보다 많은 인원들이 지원했고 그에 따르는 문제점도 있었기 때문에 올해 두 번째 선발에서는 다소간의 전형 변화를 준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바뀌었는지 올해 한과영 지원자들이 전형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하시는 데 도움되도록 핵심 내용 간추려 보겠습니다. 일단 한과영 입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한과영은 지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부터 크게 두 가지 전형으로 나눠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장영실 전형, 그리고 기존의 선발 방식인 일반 전형이 그것인데요. 올해 장영실 전형 입시 일정이 앞당겨져서 삼월 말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되고 일반 전형은 작년과 동일하게 유월 초에 시작됩니다. 전형 일정은 다르지만 두 전형 모두에 지원할 수는 없고 하나의 전형만 선택해 지원해야 합니다. 지원 자격도 장영실 전형은 올해부터 중학교당 두 명씩만 학교장 추천을 받아서 지원할 수 있지만 일반 전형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사실상 특별한 지원 자격이 따로 없는 자율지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중학교가 삼천여 개 정도 되니까 이론적으로는 장영실 전형에 최대 육천여 명까지도 지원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참고로 장영실 전형 지난해 지원자 수는 이백이십삼 명으로 약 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올해 중삼 학생 수가 전반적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전형이 아직 자리를 잡아가는 단계라 경쟁률 변동폭이 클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전형 과정은 장영실 전형이 두 단계, 일반 전형이 세 단계로 진행되는데 형식적으로는 지필고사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차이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용적으로는 일반 전형이 수학과학 전반적인 역량평가에 초점을 둔다면 장영실 전형은 수학과학 중에서도 특정 분야에 대한 탐구 역량이나 탁월성을 더 집중적으로 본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출 서류에서도 두 전형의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두 전형 모두 학교생활 기록부와 교사 추천서는 필수적이고요. 자소서는 일반 전형에서만 받게 됩니다. 장영실 전형에서는 자소서를 없애는 대신 탐구활동 증빙자료 내용 작성을 강화했고요. 지원자 모두 제출해야 합니다. 학교장 추천 공문도 올해 처음으로 제출받게 됩니다. 일반 전형에서도 탐구활동 증빙자료 같은 자소서 증빙자료를 제출할 수 있는데 필수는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전형의 중복 지원은 안 되지만 지난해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올해 장영실 전형 지원자 중 탈락자 일부는 일반 전형 이 단계 응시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장영실 전형에서 떨어지더라도 일반 전형으로 재도전할 기회가 주어진다는 의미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장영실 전형 선발 방식을 보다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장영실전형 선발 방식을 표로 간단히 정리해 봤는데요. 일 단계에서는 서류평가와 면접평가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일 단계 면접의 경우 아직 그 형식이나 대상 규모가 확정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원자 수에 따라서 서류 제출 인원 중 일부만 면접을 치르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학생이 한과영으로 방문하는 소집 면접은 아니고 입학사정관 선생님이 학생의 중학교 지역으로 방문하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 비대면 면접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서류 내용이 어느 정도 우수한 학생들을 중심으로 면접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 면접에서는 수학과학에 대한 심층적인 질문보다는 서류 내용의 진위 여부 확인이나 학생의 전반적인 학업 및 탐구 역량, 학교생활, 학습 태도 등을 확인하는 질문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서류평가와 면접을 통해 이 단계 최종 면접 대상자를 오십 명 내외로 선정하게 되고요. 일 단계 탈락자 중에서도 서류 면접 점수가 높은 백이십 명 내외 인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전형 이 단계 지필고사 응시 기회를 다시 얻게 됩니다. 이 단계 면접은 심층 구술평가와 다양한 방식의 면접이 진행될 수 있는데, 지난해에는 일박 이일 일정으로 첫째 날은 지원자 선택 분야에 대한 문제풀이와 그에 대한 설명, 그리고 서류에 기재된 탐구 내용에 대한 심층 면접이 이루어졌습니다. 둘째 날에는 에이아이 활용이나 탄소 중립 같은 과학 주제를 중심으로 조별 토의도 하고 개인별로 에세이도 작성하는 평가가 진행됐습니다. 면접 형식은 올해 또 바뀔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학업 역량과 더불어서 논리적 사고력이나 의사소통 역량 등을 함께 평가하고자 하는 큰 방향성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단계 참가자 오십여 명 중에서 이 단계 평가 결과와 일 단계 평가 결과를 합산해서 최종 합격자 스물네 명 내외 인원을 뽑게 되고요. 이 단계에서 떨어진 스물여섯 명 내외 인원들도 전원이 일반 전형 지필고사 기회를 얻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장영실 전형 탈락자 중에서 최대 백오십 명 정도는 다시 일반 전형 지원 기회를 얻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장영실 전형 올해 달라진 제출 서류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소서는 폐지됐지만 대신 탐구활동 증빙자료 기재가 강화됐습니다. 증빙자료 파일 세 개 이내 첨부는 지난해와 동일하지만 각 탐구 내용에 대한 설명을 지난해에는 최대 육백 자 이내로만 적을 수 있었는데 올해는 총 이천 자까지 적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장영실 전형이 원하는 인재상을 확인하는 데 가장 기본이 되는 서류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우리 학생들이 일 단계 통과를 위해서 제일 먼저 신경 써야 할 서류라 할 수 있고요. 작년에는 단순히 탐구 내용을 요약하게 했다면 올해는 탐구의 계획이나 구체적인 과정, 탐구 결과를 통해 배운 점이나 향후 계획 등까지 적게 함으로써 자소서를 대체하고자 하는 의도가 명확했다는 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올해 새롭게 추가된 학교장 추천 공문은 말 그대로 공문이기 때문에 소속 중학교에서 추천 자격만 얻게 된다면 학생이 직접 크게 신경 쓸 서류는 아닙니다. 추천서도 선생님들이 작성해 주시는 거라 어떤 선생님께 부탁드릴지가 중요하지 우리 학생들이 직접 챙길 서류는 아닙니다. 그런데 추천서도 작년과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일반 전형과 마찬가지로 수과학 추천서 한 부, 담임교원 추천서 한 부만 제출하면 됐는데 올해는 선택적으로 수과학 추천서 한 부를 추가로 더 제출할 수 있게 했습니다. 수학과학 관련 추천서는 총 두 부까지 제출이 가능한 것인데 꼭 두 부를 제출해야 좋다고 말할 순 없겠지만 여러 선생님이 학생의 각기 다른 역량을 칭찬하고 추천해 줄 수 있다면 당연히 두 부를 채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학 선생님만 두 분이셔도 되고 과학 선생님만 두 분이셔도 되고 수학과학 선생님 각 한 분씩 추천서를 받는 것도 상관없겠습니다. 이렇게 올해 한과영 장영실 전형을 중심으로 영재 선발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한과영 일반 전형이나 다른 영재고들의 전형 요강은 삼월 초 현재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작년처럼 사월 말쯤 발표가 예상되는데 전형 일정은 작년과 비슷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초 원서 접수와 칠월 구일 지필고사 일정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자소서 같은 서류 준비는 학기 중 중간고사 일정 등을 감안해서 조금은 미리부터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달면 합격.